안녕하세요. Jyedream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일요일입니다. 제가 영상 촬영 챌린지를 시작한 지는 벌써 칠 일차 되는 날인데요. 처음에 찍을 때만 해도 굉장히 어색하기도 하고 또 앞으로 잘할 수 있을까? 아니면 꾸준히 촬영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막상 하다 보니까 또 나름대로 할만합니다. 그리고 이 영상 촬영을 하는 시간만 제가 잘 확보해 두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정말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제가 이 영상 촬영을 왜 하게 됐는지는 알고 계실 거예요. 첫 번째 영상부터 보신 분들이라면요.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를 참여하고 있는데 작가님께서 저희에게 두 가지 미션을 주셨습니다. 첫 번째는 매일 한 줄 쓰기, 두 번째는 오 분 영상 촬영하기인데요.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이걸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려면 결국에는 모두가 볼 수 있는 플랫폼에 업로드해서 인증하는 게 가장 빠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혼자서 촬영해서 저장하고 갖고 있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고요. 실제로 또 해보기도 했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든 촬영해서 그리고 업로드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궁금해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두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에서는 뮤지컬 배우이신 최지희 배우님이 발성과 호흡에 대한 강의를 해주셨어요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. 자세를 바르게 해주셔야 본인에게 맞는 좋은 소리가 나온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촬영은 그걸 최대한 적용해서 말을 해보고 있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좀 달라졌나요? 그리고 또 오늘 제가 비폭력 대화라는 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스물세 살 때 첫 직장이었던 치과에서 원장님을 통해서 알게 된 대화법입니다. 비폭력 대화, 즉 일상에서 쓸 수 있는 평화의 언어이자 삶의 언어를 말합니다. 영어로는 Non-Violent Communication이라 하고 엔브이씨라고 칭하기도 하는데요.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갈등을 평화롭게 해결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쉽게 교환할 수 있는 대화 방법입니다.
엠브이씨 모델의 사 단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입니다. 관찰하기입니다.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구체적인 행동을 객관적으로 관찰해서 얘기를 하면 되고요. 두 번째입니다. 느낌을 표현하는 건데요. 관찰한 바에 대한 우리의 느낌을 표현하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. 그러한 느낌이 들게 하는 욕구나 가치관이나 소망사항을 찾아서 언급하는 거고요. 네 번째입니다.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을 부탁하는 건데요. 이렇게 네 가지 과정을 통해서 비폭력 대화를 실천하시면 스스로의 감정도 돌아볼 수 있고 상대방의 느낌도 존중해 줄 수 있고 결국에 어떻게 하면 갈등을 풀어나갈 수 있을지까지도 솔루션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? 첫 번째, 관찰하기입니다. 두 번째, 느낌입니다. 세 번째, 욕구입니다. 네 번째, 부탁하기입니다. 제 영상을 다 보셨다면 이제 엠브이씨 사 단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겠죠? 댓글 아직 한 번도 안 다셨다면 댓글에다가 이 네 가지 한번 써보세요. 그리고 대화를 하기 전에 특히 화가 나는 상황, 부정적인 감정이 들었을 때 관찰, 느낌, 욕구, 부탁 이 순서대로 한번 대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편안한 저녁 되시길 바랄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